찬송가 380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1장 39절부터 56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86면 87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세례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인 가브리엘의 방문을 통해서 자신에게 일어날 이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들은 마리아는 엘리사벳 또한 이 늙은 나이에 귀한 아들을 잉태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 일을 확인하고자 또 그를 만나고자 엘리사벳을 방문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귀한 아이들을 잉태하게 된 이 두 여인은 이 만남의 자리에서 자신들에게 각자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또한 곧 태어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축복하며 하나님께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두 여인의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또 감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송축과 송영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걸어가는 발걸음에 또 나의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와야 할 찬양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42절부터 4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은 자신을 찾아온 마리아를 만나고 마리아의 태중에 뛰노는 아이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품고 있는 마리아와 태중의 아이를 향해서 축복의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분명 마리아는 일반적인 방법, 상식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요셉이라고 하는 약혼자가 있긴 했지만 정식으로 부부 관계가 아직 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은연중에 손가락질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벳은 그런 마리아를 보면서 이상하게 여기거나 그녀에게 무엇인가 부정적인 말을 꺼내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마리아가 잉태한 사실을 축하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45절에서와 같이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들을 엘리사벳은 함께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또 그것을 마음으로 믿으면서 마리아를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그 일에 기꺼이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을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이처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잉태한 사실을 마음을 담아서 축하하면서 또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녀에게 성령의 임재가, 충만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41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지금 마리아를 향해서 건네는 이 축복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찬양은 온전히 그녀의 속에서 역사하시며 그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에 대한 그 기쁨을 깨닫도록 하시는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면 마리아는 천사의 방문을 받은 이후에 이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졌을 때의 이 반응을 예상하면서 마음의 두려움 혹은 막막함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붙잡고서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에 엘리사벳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신 성령께서는 그녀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마음을 주장하셔서 마리아를 축복하며 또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임재와 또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능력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게 만드는 원동력이자 또 근원이 됩니다. 성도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살아갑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마리아의 속에 역사하셔서 그 마음 가운데 확신과 위로를 주셨고 엘리사벳의 속에 또한 마찬가지로 역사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쁜 마음으로 그 일하심을 찬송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불러야 할 찬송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는 우리의 속에 충만하게 임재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또 이 세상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기억하며 또 찬송해야 하며 찬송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은 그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의지와 마음을 가지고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고 마음을 주장하여 우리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찬양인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생각과 의지를 가지고서 자신의 여러 가지의 것들을 노래하며 살아가지만, 자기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기 바쁘지만, 우리들은 내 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인도하심을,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찬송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어진 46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찬송의 내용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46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엘리사벳으로부터 하나님을 송축하며 또 자신을 축하하고 아기 예수를 축복하는 이 노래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마음에 벅찬 감동을 가지고서 함께 그 찬양의 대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46절 이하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첫 번째 내용은 자신의 비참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신을 높이신 하나님의 그 뜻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48절을 보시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라고 마리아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사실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만한, 그리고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에 쓰일 만한 어떤 외적인 자격이나 조건, 환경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아직 정식으로 결혼을 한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아이를 잉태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있어서 참 불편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비천한 처지에 놓인 마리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행하실 메시아를 잉태하게 하셨고 또 그 기쁨과 감격을 그 마음 가운데 심어주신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가 하나님의 자신의 비천함을 높이신 것을 찬양한 것처럼 우리의 찬양의 내용 역시 바로 이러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부끄러움 많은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마음 가운데 기억하면서 우리의 입술로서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속에 역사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이끄실 때에 우리는 내가 뜻하지 않아도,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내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흘러나와야 하는 찬양의 첫 번째 내용인 것이지요. 계속해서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54절과 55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비천한 처지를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을 베푸시고 인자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한 이후에 또한 마리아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불러야 할 찬양의 두 번째 내용입니다. 마리아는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실 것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 노래를 부르는 때로부터 아브라함의 때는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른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는 가운데에도 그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잊지 않으셨고 그것을 비로소 이 마리아를 통하여서 성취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마리아는 깨닫게 되었고 그 사실에 깊은 감사와 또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천 년의 세월이 지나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제국이 일어났으며 얼마나 많은 군왕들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세상의 권세자들이 자신의 능력과 위엄을 스스로 높이면서 나의 권세가 영원하고 무궁할 것이다 라고 착각하며 살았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막강한 세상의 힘을 가진 사람도 결코 영원한 자는 없었습니다. 영원한 세상의 것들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것이 변하며 살아가는 이 땅의 시간 가운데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구원의 뜻, 구원의 계획, 구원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마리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리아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 일들을 자신에게 행하시는 이 땅 가운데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며 또 하나님을 송축하고 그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들을 인도하신 분은 다름 아닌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입술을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가득하게 하셨던 성령의 임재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수 있기를 항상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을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비천하고 낮은 우리의 존재를 통해서 그와 같은 아름다운 찬양의 소리가 흘러나올 수 있도록 항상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우리가 전도의 해로 한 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먼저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기쁨을 삶으로 말로 증거하며 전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다른 말로 이 전도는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노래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면서 전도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노래하지 않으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과 그 기쁨, 복음의 감격을 증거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한 해 우리는 전도의 해를 살아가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송축하며 노래하고 찬송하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과 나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큰 소리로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의 2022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우리의 자리에서 큰 소리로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는 우리의 소리를 통해서 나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더 나아가서 이 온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그리하여 귀한 전도의 일꾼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찬송가 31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우리의 모든 찬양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담아 우리의 온 정성을 담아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송하며 노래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연약한 우리들을, 비천한 가운데 빠져있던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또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며 노래하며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하심을 이 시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내 속에 성령의 그 임재로서 나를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이끄심으로 나를 가득하게 하셔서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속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하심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찬송하며 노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나의 속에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의 입술을 주장하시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을 찬송하며 노래하는 이 일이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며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한 그 인도하심을 항상 힘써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삼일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이끄심을 따라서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서 언제나 어디에서나 항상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하며 기쁜 목소리로 큰 소리로 주의 구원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찬양할 때에 우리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셨던 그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작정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항상 생각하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변함없는 모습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우리가 소리 높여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입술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2022년 우리에게 전도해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큰 소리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함을 통하여서 매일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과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증인됨의 첫 발걸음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우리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또한 이 세상을 향하여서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 소리를 듣고 함께 이 찬양의 대열에 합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송축하는 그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시작한 이 한 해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 가지로 여전히 부족하고 어려운 가운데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 있게 하시고 힘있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앞장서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도 능히 우리가 헤쳐나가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음을 깨닫고 항상 주와 동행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삼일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온전하여지고 견고하여지고 성숙하여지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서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더욱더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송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할 때에 사랑하는 부친을 먼저 잃고 슬픔 가운데 빠진 우리 서동권 장로님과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슬픔이 천국의 기쁨으로서 승화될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그 마음을 위로하고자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함께 또한 찬양하며 나아가고자 먼 길 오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그 길 지켜주시고 성도들의 방문과 또 함께하는 마음이 그 유가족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발걸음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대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나의 제자됨에 성도됨에 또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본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